의원님을 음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고소할 계획이 있으신지,
제가 정치하고 검사하면서 하나 뚜렷한 철학이 있는 것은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답니다. 개가 짖는다고 해서 기차가 멈추지 않습니다. 뭔 소리 하든 말든 그거 일일이 다툴 시간이 없어요. 좌파나 우파나 젊게 만들 계획이 있다 없다 그것보다도 정책 자체가 청년들 그리고 젊은 층에 다가가는 정책을 써야 되겠죠. 지금 뭐 저보고 나이가 많지 않느냐 근데 이낙연 의원은 이낙연 총리는 저보다 나이가 두세 살 더 많아요. <laughs> 근데 이낙연 총리보다 총리 나이 많다는 말은 하지 않고 저보고 나이 많다고 이젠 은퇴하는 게 어떠냐 그런 질문도 나오네요. <laughs> 근데 그런 질문 하려면 우선 이낙연 총리한테 가서 은퇴하라고 하세요. <laughs>
성범죄 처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나라 성범죄는 굉장히 이게 처벌이 약합니다. 미국 같은 데는 강제 성관계 맺으면 무기징역까지 가요. 다른 나라 가고 선진국에 가면 성범죄는 굉장히 중한 범죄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너무 가볍게 처리해요. 성범죄 특별법이 있다고 해도 법원에서 그 처벌이 너무 가벼우니까 그래서 그게 문제고.
N번방 그 범죄 연루자 같은 경우 미국에 가면은 30년 이렇게 간다 그러더라고요.
무기까지 가요.
예.
무기까지 가는데 그러니까 그런 범죄 저지르고 한국으로 도망와가지고 미국 안 가려고 최근에 어떤 친구는 송환 안 되려고 몸부림치고 그랬잖아요.
확실히 질이 나쁜 거는 진짜 과감하게 징역 100년씩 50년씩 이렇게
100년은 그때까지 살겠나?
하여튼 뭐 진짜 강하게 처벌해야 될 것 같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것들은 조금 다퉈야 되겠지만은 정말 죄질 나쁜 성범죄들은 진짜 10년, 20년, 30년까지 처벌하는 그런 법안.
그걸 해야죠.
예.
준표형이라고 불리는데 어떻습니까? 불러주면 고맙죠. 제 나이가 60이 넘었는데 이제 청년 때는 저도 그 나이가 그 41살 때 국회의원이 됐거든요. 그때는 나이가 든다는 걸 그 생각을 못 했는데 60좀 넘어가니까 준표형이니까 불러주면 참 고맙죠.
우리 홍준표 의원님의 별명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홍카콜라, 모래시계 검사, 홍그리버드, 홍세로이, strongman 등등 이렇게 많은 별명들이 있는데요. 혹시 어느 별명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요?
나는 홍반장이라는 별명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는 초등학교부터 대학 다닐 때까지 반장을 한 번도 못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반장이란 별명이 제일 좋죠.
반장 많이 해봤?
기후부장은 좀 해봤죠. <laughs> 정치판에서 기후부장은 좀 그것도 못 해봤습니다.
꿀반장 뭐 이런 거.
개와 고양이는 누가 좋아하는지 이런 질문도 있었던 모양이죠. 저는 강아지를 좋아합니다. 강아지를 좋아하고 경남지사 할 때도 전남 진도에서 진돗개 암수 한 마리를 사와가지고 4년 4개월을 키웠습니다. 키웠는데 서울에 올라오면서 다 이제 키우던 진돗개는 아는 사람들에게 다 분양을 해주고 저는 올라왔는데 가끔 이제 저희 그 둘째 아들이 키우는 개가 있습니다. 그 개가 집에 오면 제일 반갑게 하고 재밌게 가끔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강아지를 제일 좋아합니다.
그때 막말 논란으로 되게 말이 많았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렇게 좀 말을 순화시켜서 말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고 계신가요?
상대방한테 정치판에서는 공격을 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상대방이 주장하는 것을 국민들한테 반박을 제대로 못할 때가 있고, 상대방이 주장하는 사실에 대해서, 그리고 제대로 반박을 해서 논쟁을 붙을 때가 있습니다. 경제가 폭망할 것이다. 남북 정상회담 위장평화회담이다. 북은 핵을 포기할 의사가 털끝만치도 없다. 그래 이야기할 때 언론과 민주당에서, 문정부에서 위장평화를 막말이라고 하고 경제폭망은 악담이라고 했습니다. 나라 잘못된 말이야. 내가 이야기했던 북핵 폐기 안 할 것이다. 위장평화다. 최근에 미사일 다시 쏘았잖아요. 그게 거짓말입니까? 그게 막말입니까? 나는 왜 그런 프레임을 짜느냐? 메신저를 공격함으로써 소위 메시지를 감산시키는 효과를 누리려고 하는 것이 그들의 프레임입니다. 나는 막말을 해본 일도 없고 또 막말로 치부될 것도 없습니다. 개가지에서도 기차는 간다고 했어요. 너가 아무리 떠들어도 내 할 일 한다. 내 생각대로 한다. 그걸 막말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내가 할 때는 그 막말이라고 온갖 언론 매체를 통해 다 공격을 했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2012년도 박근혜와 대선할 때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고 했습니다. 그때 막말이라고 했습니까? 정의당 이정미 대표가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고 했어요. 그때 언론에서 단 한 줄도 막말이라고 했습니까? 그럼 내가 하면 막말이고 자기들이 하면 막말이 아니고 기가 막힌 비유고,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그게 모르고 어리석게 속아 넘어간 사람들이 문제죠. 나는 막말한 일이 없어요.
대통령이 된다면 김정은 국무위원장 만날 계획 있으신지?
나는 그런 생각은 별로 없어요. 남북관계를 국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남북관계는 건전한 체제 경쟁하는 관계면 된다. 뭐 하려고 만나서 그렇게 할 거 뭐 있어요? 이기는 쪽으로 결국은 통일이 되는 겁니다. 나는 통일을 서두를 필요도 없다고 봐요. 통일을 하지 말자는 게 아니고 남북이 관련된 게 불과 70년밖에 안 돼요. 그러지 말고 그 체제 경쟁에서 이기는 쪽에서 통일을 하는 거 아닙니까? 체제가 다른 나라끼리는 연방제가 안 돼요. 문재인 대통령은 낮은 단계 연방제 하자고 자꾸 주장을 하니까 동서독 통일처럼 우리도 북한하고 싸울 필요 없고 같이 잘 지내자 이 말이야. 협박한다고 해서 꿀릴 것도 없고 그래서 내 우리나라도 핵개발하자는 거 아닙니까? 사모님 자랑 좀 해주세요. 자랑이 아니고 우리 집사람은 제가 한참 어려웠던 시절에 대학 시절부터 연애를 해서 제 옆에서 5년간 제가 가장 어려웠던 시절에 지켜줬기 때문에 그 5년 지켜준 그 고마움으로 제가 지금 35년째 꼭 쥐어서 살고 있습니다. <laughs> 난 집사람이 싫어하는 거는 밖에 나가서 하지 않습니다. <laughs>